이제 어떻게 하면 좋지? 저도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는 상황이 많이 나오는 거예요. 근데 저는 항상 답을 알고 있는 사람이어야 되는 거죠. 안녕하세요. 일도씨 패밀리의 대표 김일도입니다. 제가 첫 매장은 곱창집으로 이제 시작을 했죠. 미아사거리에서 시작을 했어요. 첫 매장이. 호프집이나 치킨집들이 많은 술상권이에요. 장사가 순조롭지 못하게 시작했거든요. 그래서 왜 이렇게 장사가 안 되지? 자리가 좋지 않다 보니까 술 먹는 사람들의 어떤 직관성에서 밀려 나갔어요. 맛집은 보통 숨겨져 있어도 돼. 자리가 조금 안 좋아도 돼. 뭐 이런 게 좀 있고, 결론적으로 얘기를 하면 내가 잘못 골라 들어왔다. 덕분에 상권 공부를 잘 했던 것 같고 단골 확보하는 거를 이제 안 것 같아요. 가로수길에서 했던 게 일도시 곱창인데 점심 메뉴를 뭘로 할까 고민을 하다가 닭갈비 메뉴를 이제 점심에 넣었거든요. 의외로 빵 터진 거는 점심에 빵 하고 터졌어요. 곱창은 상대적으로 매니아적인 음식이었어요. 그때 당시에는 지금처럼 곱창이 막 그 붐이 있었던 시기도 아니었고 못 먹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았던 시기여서 그때 이제 느낀 게 닭갈비로 매장을 하나를 내도 괜찮겠다라는 생각을 했어요. 방배역에 있는 방배동 일도시 닭갈비를 이제 냈고요. 문 열자마자 그냥 바로 줄이 섰어요. 아이템 자체가 호불호가 없어야 확장성도 좋고 쉽게 자리를 잡을 수 있는 것 같아요. 우선 이제 닭갈비라는 아이템은 진짜 전국적으로 한번 유행을 했었잖아요. 유행을 했다는 것 자체가 저는 시장성이 있다고 봤어요. 그만큼 사람들이 좋아했었다는 이야기고 시장성은 여전히 살아있는데 이렇다 할 브랜드가 남아있지 않았다라고 이제 전 봤고, 외식 상권으로 들어가자. 방배동 매장이 그 상권에 맞다고 생각을 했어요. 술 상권 같은 경우는 그 유동인구가 원하는 좋은 자리, 인테리어나 파사드나 뭐 간판 이런 것들, 오히려 가격적인 것이 중요하고 뭐 술 메뉴들이 오히려 중요하죠. 생맥주 있어? 뭐 테라스 있는 자리 있어? 뭐 이런 것들이 의외로 그 이제 가게를 고르는 요소들인데, 외식 상권 같은 경우는 메뉴의 구성, 뭐 찬의 구성이라든가 편안한 분위기 이런 것들이 더 이제 중요하고, 식재료 같은 거 맛 같은 것들이 이제 중요하죠. 그러면서 자연적으로 참고하게 되는 건 다이닝들, 그러니까 레스토랑 같은 곳들이에요. 막 여러 개의 찬이 나오고 이러는 구성이 아니라 정말 반찬은 메인 메뉴를 곁들이기 좋은 뭐 피클 같은 것들, 그럼 이런 것들을 닭갈비 한번 적용해보자 라고 생각해서 이제 적용을 해봤고 반응이 이제 뜨거웠던 것 같아요. 제가 경험했던 것들 중에 좋은 것이라고 생각하는 것들을 손님들한테 권했고, 그런 단골 손님들을 끌고 왔었던 게 지금의 결과를 만들어낸 것 같아요. 우선 브랜드를 희소성 있게 가져가고 싶었어요. 실제로 일도씨 닭갈비 매장을 여러 개를 내는 게 사업적으로는 이득인 건데 단기적인 이득보다도 장기적으로 이끌어 나가면서 브랜드가 오랫동안 사랑받을 수 있고 수명을 길게 가져가고 싶고 이런 마음이 이제 컸고요. 또 다른 이유로는 가능성을 생각하고 싶었거든요. 우리 일도씨 패밀리가 닭갈비 브랜드다 라고 인식되는 건 싫었어요. 조금 더 다양한 한식들, 다양한 대중 음식들을 할 수 있는 그런 회사이길 원했고, 그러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곱창, 닭갈비, 찜닭 이런 아이템들을 고루 하려고 더 많이 노력을 했던 것 같아요. 사실은 큰 그림을 그린다기보다도 그때그때 상황에 맞춰서 쫓아갔던 것들도 있거든요. 대표적으로 아까 말씀드렸듯이 곱창을 하다가 대중성이 있는 닭갈비를 선택을 했던 거고, 닭갈비를 하다 보니까 빨갛지 않은 베이스의 음식들도 이제 필요하다라고 이제 봤고, 그런 것들이 이제 찜닭, 닭갈비랑 찜닭이 이제 매장 수를 어느 정도 비중을 차지했는데, 하다 보니까 조류독감 같은 이제 위기를 만나기도 하고, 그러면 너무 하나의 식재료를 가지고 하는 것이 리스크가 있다라고 이제 판단하면서 불고기 같은 것들도 쳐다보게 되고, 하다 보니까 또 사람들이 건강식을 원하는구나, 시대의 흐름이 거기로 가고 있구나 라고 하면서 이제 두부 같은 것들도 보게 되고, 계속 손님들을 관찰을 하다 보니까 손님들이 원하는 게 이런 거구나, 혹은 제가 손님의 입장에서 계속 생각하다 보니까 내가 원하는 건 이런 거구나 라고 하면서 그런 아이템들을 찾아가게 되더라고요. 한식만 하겠다 이런 거는 아니었어요. 자연스럽게 제가 좋아하고 또 뭐 만들고 하는 것들이 하다 보니까 한식이었더라고요. 외식업 하면서 제가 꼭 지키고 가는 것들은 제가 좋아하는 것들을 해야 돼요. 제가 좋아하고 잘 알고 즐기지 않는 것들을 잘 표현할 수 있다고 생각하지 않거든요. 우선 손님들에게도 나 이런 거 좋아해, 난 이게 맛있다고 생각해, 나 이런 방식으로 즐겨 라고 하는 것들을 손님들과 이렇게 공유하는 방식으로 제가 뭐 여행을 다니면서 혹은 어딘가에서 좋았었던 그런 경험들과 결합해서 이렇게 만들어내고 표현하는 거죠.
첫 번째 매장을 할 때부터 이 조직을 구성을 하는데 굉장히 공을 많이 들였어요. 매장을 여러 개를 운영을 하려면 필수적으로 사람이 채워져야 돼요. 내 마음과 같이 움직일 수 있는 사람들이 만들어졌다 싶으면 뭔가 이제 확장의 타이밍이 나와요. 사람이 어느 정도 채워질 때는 매출도 어느 정도 채워져요. 그러니까 내 드림팀이 완성이 되어 있을 때는 영업도 잘 되고 기본도 잘 갖춰져 있고 뭔가 활성화도 잘 돼 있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확장의 타이밍이 나오는데, 그렇게 가다 보면 처음엔 한 사람 한 사람 한 사람인데 그게 채워지는 순간 하나의 조직이 되고, 그 조직이 분위기를 만들어서 익숙해지는 순간 그게 하나의 문화가 되고, 그 문화가 되는 과정에 매뉴얼이라는 것들이 이제 생기고, 그래서 그런 식으로 확장을 해 나가는 것 같아요. 제가 이제 화상을 입으면서 양손을 다 이제 붕대로 칭칭 감게 됐어요. 그래서 어느 손도 이제 쓸 수 없게 됐을 때 손이 묶인 채로 이렇게 해줬으면 좋겠다, 저렇게 해줬으면 좋겠다라고 이제 저는 요구하고, 이 사람들은 그것을 이제 이행하고 하는 과정 속에서 경영을 시작을 하게 되더라고요. 사람들이 잘할 수 있도록 하는 게 어떤 리더의 일이 되는 거죠. 이제 어떻게 하면 좋지? 저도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는 상황이 많이 나오는 거예요. 근데 저는 항상 답을 알고 있는 사람이어야 되는 거죠. 어떻게든 답을 찾겠다고 책을 읽기도 하고 스스로 답을 찾아보려고도 하고 다른 분들에게 질문을 이제 해보기도 하고 방법을 많이 찾았었는데, 사실 답이 의외의 곳에 있어요. 제가 절대 해서는 안 될 말이라고 생각을 했는데 이제 어떻게 하면 좋지? 라는 것을 터놓고 이야기한 적이 있어요. 왜 대표는 못하고 있지? 대표는 알 텐데 분명히 라고 생각하는 게 있더라고요. 막상 해놓고 보니까 이 사람들은 사실 답이 다 있었구나. 이미 현장에 있으면서 내심 답을 알고 있는데 이럴 때일수록 서로 믿고 터놓고 소통하고 함께 답을 찾아나가는 게 제일 좋은 해결책이 아닐까. 제일 많이 듣는 질문이 앞으로의 계획은 어떻게 되냐. 사실 지금 제일 관심을 기울이고 있는 부분은 모든 사장님도 똑같은 생각일 거예요. 어떻게 하면 장사가 좀 더 잘 될 수 있지? 지금 이 위기를 어떻게 극복해 나가지? 어떻게 하면 사람들이 좀 오래 더 이제 일할 수 있을까? 혹은 인력난이나 이런 것들을 어떻게 해소할까? 직원들하고 소통하고 터놓고 이야기를 하고 같이 답안을 찾아나가는 과정에서 뭔가 결집이 되는 게 있어요. 난 좀 더 솔직하고 같이 답을 찾아 나가려고 해야겠다. 마케팅도 인사도 다 그 답에 있고 우리가 앞으로 나아가야 할 방향도 거기에 있는 것 같아요.